홍바라기 hi. 반가워요. 저 야먹하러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밥, 갈비, 고추, 미역국, 생고추, 호박전, 요거는 콩나물 국물. 이야, 대박이지 않나요? 멋지게 지금 한상 먹고 있습니다. 아, 이 야외 막걸리만 딱 있으면 최고인데 막걸리가 없네. 괜찮아요. 자, 미역. 기도를 안 해버렸네. Thank you. I will do it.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우리는 짱. 랄라랄랄랄랄랄 건강품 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너무 맛있습니다. 갈비 또 하나 먹어볼까요? 와, 찐갈비 대박이네요.
보면은 우리가 큰 게 옛날에는 그때 보면은 먹을 게 없으니까 완전 보약 먹고 살았어. 뭐 이래.
지금 생각하면 고양이
어머,
삐삐 하는 것도 있고 뭐.
어머, 삐삐,
와.
송기.
아이고, 뭐 그 송기 그거는 뭐 맨날 그 백개 가고 또 내가 모여야 되고, 씨 모여야 되고, 위에 스내기가 여러 올라가는 거, 이 백개 가고 이거는 막 이러면 단분 나오고.
청양고추.
근데 지금 생각해 먹어서 해보면 그게 웰빙식품이야.
아니 웰빙 식품에 완전 보약을 먹고 살았어 내가 보니까. 어머, 아니 산에 가마, 산에 손비로 가마.
고추.
해가고 시키지. 시키는 그때는 진짜 동기야. 그래가 막 한 그런 거 막 심고 그랬어. 어머, 예, 어서 오이소.
야외 먹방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좋아하나요?
그런 걸 먹고 살았기 때문에
오케이. 야외 먹방 좋아하나? 티타맨님 안녕하세요. 말링TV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랜만이야. 사랑해. 내 방송 들어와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자, 먹방 계속 할게요. 설문조사 한번 응해보세요, 여러분들. 야외 먹방 좋아하나요? 야외 먹방.
이걸 내가 많이 보는 산에요.
아, 너무 맛있어요.
많이 안 묻어.
고추.
여름에 또 벌기가 있더라. 아들은 막 그만 막. 좀 먹고 산에 가서 버듯이 들어 누워서 그만. 잠자고.
이래. 그래, 그런 사람이 굉장히 건강한 게라.
모기가 있으니까
내가 보면은.
좀 움직여야 돼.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도사장도 내가
티타맨님, 저 구독자 212명밖에 안 돼요. 212명밖에 안 돼요를 우와, 저 구독자 212명이나 있어요. 이렇게 바꿔보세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부족하다, 모자란다, 불평불만 하면은 부족하고 불만할 일이 계속 생겨요. 화내고 짜증내고 욕하면 화내고 짜증낼 일이 생기고, 감사하고 사랑하면 감사하고 사랑할 일이 생깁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하나 너무 그런 거 가서
그렇죠. 최고. 티타민님 이제 앞으로 2000명 간다. 그렇죠. 말을 잘해야 돼요. 좋은 말을 하면 행복해지고, 좋은 말을 특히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